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놈입니다. 자, 오늘은 풍화리로 나왔습니다. 선외기 타러 나왔고요. 포인트를 알려주십니까? 찍어주시면 제가 갈게요.
가이드 해줄게요.
아, 나가실 건가요?
네, 같이 나가요.
아, 예, 예.
여기 여기
네.
지금 보면은 일정 여기 있는데 여기 돌아서 여기 십육 미터.
네. 이런 방식의 선외기는 up down이 있습니다. Up down. 아, 오랜만에 선외기 타니 기분 좋습니다. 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오비도 뒤쪽이고요. 여기 어장 많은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저쪽이 방파제 있는 곳이고요. 네, 저희는 이쪽에 왔습니다. 아, 지금 이제 풍화리가 아직까지 낚시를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올해 풍화리 시즌이 시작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탐사차 나왔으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주세요.
아, 이쪽으로요.
네. 수심은 지금 십오 미터 정도 나와요.
십오 미터 수심.
여기 물은 이쪽에 가고 날면 요리 가요.
알아서 해볼게요. 네네.
물때 맞춰가지고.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로드는 주선 크로다이츠입니다. 일에 오십대고요. 제가 써보니까 대 밸런스도 진짜 좋고 품질도 진짜 좋아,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주선 때도 어, 추천을 제가 드리고요. 그리고 채비는 제가 반유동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해볼 텐데 일단은 어, 여기 반유동 채비로 했습니다. 어, 원줄은 삼 호고요. 어, 반달구슬 하나 넣고 찌는 이제 이 호 찌인데 실제로는 한 이 점 오 나옵니다, 지금 부력이. 그리고 밑에 수중찌 넣고 목줄 이 호, 길이 이 미터, 바늘은 감성돔 삼 호 바늘입니다. 자, 오늘 미끼는 경단, 깐새우, 옥수수, 그리고 크릴까지. 자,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수심이 한 십육 미터 나온답니다. 십육 미터. 근데 조류가 지금 상당히 빠르거든요. 오늘 물이 많이 가는 날은 아닌데 그래도 물이 엄청 빠릅니다. 어? 내가 입질인데 저거. 입질인데? 뭐 안 차노? 쓰레기가. 고기 맞나 이거 뭐고 이거? 와, 문어다. <laughs> 문어가 얼마나 많으면 경단에 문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문어가 경단도 먹나? 원잡어야. 전갱이, 오예. 자, 전갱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회 까면 되겠네요, 사이즈가.
맞다.
맞다 이거. 아니다, 달려있다. 전갱인가? 전갱이가 맞나? 아닌데, 뭐 이상한 건데. 아, 메퉁이. 여러분들 이 고기 아십니까? 메퉁이. 자, 메퉁이 한 마리 있습니다. 풍화리 앞바다에는 참 희한한 고기가 다 있네. 자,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어, 선장님이 여기서 오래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어, 수심 조금 더 낮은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탱크나인. 저 요거를 활용해서 좀 확률을 높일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어떻게 활용할 거냐면 밑밥을 최대한 가볍게 해서 공중에 띄워놓는 느낌으로, 공중에 약간 뭉게뭉게 띄워놓는 느낌으로 해볼 겁니다. 일단 크릴 하나를 좀 잘게 부숴주고요. 백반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 약간 뱅에돔 밑밥 만드는 느낌으로. 요 집어통 자체가 바닥으로 끌고 내려가니까 굳이 무거운 밑밥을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마 이 물에 내려가면은 아마 뭉게뭉게 피어 있을 겁니다. 가벼워서 막 뜨다가도 물 먹으면 다시 깔아앉기도 하고 뭐 중간에 멈춰 있기도 하고 막 그럴 겁니다. 그러다가 서서히 내려가겠죠. 이 감시 잡을 때가 아니고 전갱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회거리 좀 확보해 놓고 해야겠다. 전갱이가 사이즈가 한 삼십 분 돼 보이는 것들이 엄청나게 먹이 활동을 합니다. 이게 안 문다고? 갖고 가네. 이제 갖고 가네. 맞다. 전갱이 맞다.
잠깐만, 전기 잡아야겠는데.
자, 전갱이 어, 씨알 좋고 개체수도 진짜 많습니다. 대박. 왔어.
플라잉.
그렇지. 오, 사이즈 봐라. 우와. 여러분들 사이즈 보세요. 와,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그렇지. 전갱이 맞다 이거. 전갱이 같다. 전갱이, 어우 좋아. 와, 전갱이 씨알 훌륭합니다 진짜. 자, 점심 먹고 지금 시간이 한 시 십 분. 이제 오후 낚시 들어갑니다. 이제 전갱이는 이제 그만 잡고 싶고 이제 감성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와, 이건 제대로다, 제대로다. 와, 이 감시다. 어, 빠졌나? 아, 감시 맞다, 감시 맞다.
감시 맞나?
감시 있다 여기.
잡는 거 보면 바로.
카메라 또 하필 이때 또 렉 걸려가지고 안 된다. 아, 이 고프로 이게 진짜 말썽지기네 진짜. 아, 내가 배터리를 안 넣었네. 이런 바보가 있나. 오, 감시? 감시다. 아니다. 그래도 곰 한 마리 했다. 야, 친구가 참돔 한 마리 했습니다. 왔다. 왔다. 감시다, 감시다. 아싸, 감시다. 감시다. 어, 예. <laughs> 감시 있다. 자, 감성돔 한 마리 했습니다. 사이즈는 한 이십오나 되겠네요. 이 선외기 낚시든 갯바위 낚시든 감성돔 낚시는 조류가 중요합니다. 어, 조류가 좀 흐를 때까지 좀 기다리든지 아니면은 조류가 잘 가는 포인트로 이동을 하든지 그리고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 선장님들이 좀 가이드 해주시는 거를 좀 잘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고 혼자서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면 기준점 없이 다니면은 꽝칠 확률이 좀 높습니다. 배 타고 낚시한다고 다 고기를 잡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늘 포인트를 한 번만 이동을 했습니다. 한 번만 이동을 하고 고기가 이제 나오는 거 확인한 이후에는 그냥 주구장창 여기서 했거든요. 어, 저희 같이 이렇게 이런 전략을 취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고기가 있는 곳마다 계속 옮기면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뽑아 먹는 그런 전략으로 가셔도 음, 될 것 같습니다.
하니까 오네.
아, 그래, 그래.
크네 크네 크네. 그렇지. 이거 올리게? 아, 포기했나? 할 수 있겠다. 내가 잡아야 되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가져와라. 왔다 왔다. 우와, 사이즈 되다. 오이씨, 너무 큰데?
안 올라온디.
아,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아, 닷줄에 박았다. 아, 환장하겠네 진짜. 아, 씨, 안 된다 이거. 대 부러지든가 말든가 그만 힘듦으로 버틸까. 목줄 한 삼 호 삼 호 쓰고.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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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강제 집행. 떴다 떴다 떴다. 아, 떴다. 우와 와, 강제 집행했다. <laughs> 자, 한 마리 했습니다. 그리고 선외기 낚시에서는 이 집어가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런 집어통 아니면 네, 요런 뭐 집어통, 네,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밑밥을 어, 수심이 깊은 데가 많기 때문에 밑밥을 어, 바닥 쪽에 계속 주기적으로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왔다 왔다 왔다. 어? 박혀있다. 아, 박혀있다. 야, 밧줄 장난 아니네. 아, 이거 가까이 있는갑다 밧줄이.
지금 시간이 이제 한 다섯 시 사십 분쯤 됐습니다. 이제 낚시는 여기서 이제 종료하고요. 오늘, 어, 조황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감성돔 여섯 마리에 전갱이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많이 죽었네요. 그리고 문어 한 마리, 여기 뭐 메퉁이, 보구치 이런 여러 잡어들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저희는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황입니다. 하... 풍화리 고기 많습니다 지금. 아, 오늘 탐사 와가지고 대박 쳤네. 자, 손질까지 다 끝냈습니다. 어, 이 감성돔하고 메퉁이 얘는 얼려두고요. 냉동실에 들어갈 거고, 요 전갱이만, 요 전갱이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은 전갱이 회와 초밥. 자, 그리고 이거는 불초밥을 할 겁니다. 우, 좋아. 먹자. 자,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박이다. 역시 전갱이. 그 다음에 메인은 이 불초밥이지. 이걸 좀 많이 익혔어.
전 좋아요.
많이 익힌 게 맛있더라고. 음,
너무 더럽게 먹네.
뭐 어때? 밥만 있으면 되지.
음, 음, 역시.
역시 전갱이야.
음.